어린 김용빈에게 인생을 배우다. 천구백구십이 년 대구 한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김용빈이라는 이 아이는 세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부모님의 이혼이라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. 하지만 따뜻한 할머니의 품에서 자라나며 미용실에 흘러나오던 트로트가 음악적 재능을 깨워주었습니다. 일곱 살이 되던 해 동네 백화점에서 열린 작은 노래대회 우승을 차지하며 트로트 신동이라는 별명을 얻게 됩니다. 초등학교 육 년 동안 무려 이백구십 회가 넘는 무대에 서며 어른들도 감탄할 만한 노련한 가창력을 선보였습니다. 중학교를 졸업한 후 꿈을 품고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. 그러나 운명은 참으로 기구했습니다. 청소년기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변성기가 시작된 것입니다. 목소리가 변해가자 깊은 좌절감에 빠져들었습니다. 고국으로 돌아온 후에도 마음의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노래를 멀리했습니다. 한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던 그 소년은 공황장애까지 겪으며 세상과 담을 쌓고 살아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. 트롯 전국체전 출연 제의였습니다. 정중히 거절했지만 지금도 기다리는 팬분들이 계시다는 진심 어린 말에 닫혀있던 마음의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. 칠 년이라는 공백기를 뒤로하고 다시 무대에 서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민과 두려움이 있었을까요? 하지만 그는 용기를 내어 마이크를 다시 잡았습니다. 그리고 트롯 전국체전에서 당당히 오 위를 차지하며 뜨거운 박수 속에서 화려한 복귀를 알렸습니다. 이 소중한 경험이 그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었습니다. 평생 지켜봐주신 할머니의 소원을 이루어드리고자 이천이십사 년 미스터트롯 쓰리에 도전하게 됩니다. 예심곡으로 선택한 애인이라는 노래를 통해 그는 관객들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. 놀랍게도 팔 주 연속 국민응원 투표 일 위라는 기록을 세우며 국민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결승 무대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진정한 트로트 대형 가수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. 그 순간의 감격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. 김용빈의 삶을 되돌아보면 참으로 파란만장한 여정이었습니다. 어린 시절의 눈부신 영광, 긴 침묵의 시간, 그리고 마침내 찾아온 극적인 부활. 이 모든 것이 한편의 감동적인 드라마 같습니다. 무엇보다 그를 다시 일어서게 한 것은 재능만이 아니었습니다. 오랜 시간 변함없이 기다려주신 팬분들의 따뜻한 마음과 주변 분들의 격려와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인생에서 넘어지는 것은 끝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소중한 밑거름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김용빈. 신동에서 진정한 국민 가수로 거듭난 그의 아름다운 목소리는 앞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따뜻한 울림을 전해드릴 것입니다.